그 산타 할아버지 아니야?
산타 할아버지야?
네.
장수풍뎅이가?
네.
저기는 사슴.
사슴도 그러네.
사슴도 있네. 햄반도 있네.
사슴벌레도 있네.
음,
사슴 안녕.
엄마, 장난해. 다 올리고 있네.
그치.
올리고. 멀리, 엄마, 멀리.
응.
응? 됐어? 엄마!
음.
어? 안 무서워. 엄마!
음.
응? 아빠!
음,
떨어져.
어, 장수풍뎅이 맞아.
야, 이제 하나 닦았대. 이거, 이거, 이거다. 아빠야.
이거 이거 이거.
이거.
나비 어디요?
응. 엄마!
음.
여긴 뭐예요? 얘 뭐야?
아, 네.
어, 여기도 있다.
음,
알이 없네, 얘는. 문 잡은 거야.
나비. 여기 토끼네. 뭐야 나비 아까.
어? 나비가 어디고? 있어.
어이구 아구. 나비 있어.
엄마, 어땠다.
네.
어땠다.
고리다. 응.
이따가 나와?
여기 밑에야 어떡해?
토끼 맛있어.
싫어.
가봤냐?
닭도 맛있어.
응?
저,
아빠!
음,
나 이쪽은 집이, 이 집이 있는데, 근데 얘는 이 집이 없어요.
음. 응? 네.
음, 그냥 집이 없네.
걸요?
음.
그러게.
커졌을 때였어요.
커서 집이 없나?
커서 얘는 커서, 바로 커서 얘는 작아도 가서, 그래, 그래서 망가진,
살빼기? 알았어, 살빼기.
음, 그런가?
망가진 거 아니야. 아가 달팽이 나오나?
음,
이거 아무것도 없지? 엄마? 엄마, 어, 이쪽은 아무거 없어요. 왜 이쪽은 아무거 없어요?
음.
왜 이쪽은 아무거 없지? 엄마, 빵!
물 있어, 아들. 물, 땀.
빵!
아. 응.
알았어. 어디 있지? 아, 알았어.
엄마!
아.
여기는, 어, 여기 뭐. 엄마! 어, 여기 메뚜기 점프했다.
하지마.
음.
언니!
오이.
잡아.
아빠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
언니.
진혜야, 씨씨티비 있어. 어.
엄마 여기, 아빠 여기, 여기 꽃게가 안 보여요.
음.
아빠 왜 살이 없어요?
안 보여.
엄마! 엄마!
음. 걔 먹고 싶어.
엄마!
왜?
엄마 그 어떻게 먹어? 안 찾았는데.
이거 죽었어. 엄마 죽었어.
사슴벌레.
아니, 왕소리 먹는데. 내 말이야. 엄마도 화장품 말란다.
사슴벌레. 음.
내 짜는 언니.
진혜 모닥벌레 예쁘지 만들어. 이렇게 돼.
저기 화장실?
모닥벌레 이렇게. 어, 화장실. 여기 화장실. 응.
아, 여기.
피, 피.